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루의 시간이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느덧 10월도 중반을 향하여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인생을 허락하셨다는 것, 삶을 허락하셨다는 의미가 무엇일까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을 시작하면서 사도행전이라고 하는 것은 위대한 만남, 필연적 만남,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두 가지 큰 만남의 이야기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이 이야기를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것이 이제 어느덧 시간이 흘러서 마무리를 해가는 시간에 접어들었습니다. 성령과의 만남, 그리고 그 성령과의 만남을 통해서 성령과 함께하는 이들이 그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만나게 될 사람들과의 만남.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남이야말로 우리를 가장 설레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가장 기대하게 하는 것이 만남이 아닌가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그 만남이 성령에 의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만남일 때 어떠한 역사들이 일어나는가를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확인해 가고 있습니다. 초기에 베드로와 요한의 사역, 베드로의 사역을 중심으로 성령께서 어떻게 초대교회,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를 세우셨고 그 예루살렘 교회를 통하여 기대하셨던 하나님의 기대가 여의치 않자 그 예루살렘을 흩으시고 디아스포라 하시고 그 디아스포라를 통하여 안디옥 교회를 세우시고 그 안디옥 교회에 또한 하나님의 사람들 바나바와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내셔서 그것의 위대한 하나님의 교회들을 세워가며 때가 차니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택하여서 파송하라는 성령의 음성에 안디옥 교회가 순종하고 그 순종의 결과로 두 사람이 파송받게 되므로 선교의 역사, 그것이 새롭게 전개되는 것을 우리는 보아왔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 앞에 헌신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신의 의로 혹은 열심으로 그 노력으로 그 일들을 행하는 것 같이 보여지는 것에 대한 우려함이 있는데, 사도행전은 바로 우리의 생각에 그들의 열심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데, 이 지점에서 우리는 매우 조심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들여다봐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적시적소에 등용하시고 사용하셔서 움직이게 하셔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바울의 삶의 시작이, 우리는 어디서부터 바울의 삶을 시작하였다 볼 수 있을까 묻는다면 이렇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사도행전 9장에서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가에서 예수와의 만남을 통하여서 바울의 삶은 시작되었다. 그럼 그 이전에 사울의 삶은 어떻게 이해되어야 하는가? 그것은 바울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이것을 갖다가 좀 더 다른 관점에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크로노스의 시간은 그 카이로스의 시간을 준비하는 과정이구나 하는 관점에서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때, 예수님의 사역의 시작도 보면 마태복음 4장에서 때가 참에라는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의 때, 우리에게 인생을 허락하시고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상황과 환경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사건들을 겪게 하시고 다양한 환경에 우리로 살아가게 하시는 그 삶의 은혜를 겪게 하셨는데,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때라는 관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주어진 삶과 그 환경 속에서, 상황 속에서 그저 열심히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 같이 보이지만 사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이곳까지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깨달아 알아가는 데에 시간이 걸립니다. 어떤 분들은 지나고 나서야 압니다. 근데 저는 마음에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은 지나고 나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중요합니다. 깨닫지 못하는 것은 멸망할 짐승과 같다고 하셨기에 삶의 시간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찾고 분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머물지 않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보고 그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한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나고 나서 아는 것이 아니라 알고 걸어가는 삶, 그것이 바로 사울의 삶이 아니라 바울의 삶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카이로스의 시간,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하나님의 뜻과 내가 만나는 그 시간, 그 시간이 온전히 완성이 되어야만 크로노스의 시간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영문도 모르고 왜 내게 이러한 일이 일어났을까? 왜 하나님이 나로 이 시간을 겪게 하시는 걸까? 왜 하나님은 이 민족에게, 이 지구촌에게 코로나 팬데믹이라는 상황을 허락하셨을까? 그것을 지금 우리가 알 수 없으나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카이로스의 말씀과 내가 만나는 그 시점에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아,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까지 이러한 이유로 인도하셨구나. 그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고 찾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그러니까 바울이 바울의 삶을 제대로 살아내야만 사울의 삶이 이해가 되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2006년에 한국에 들어오기까지 1995년부터 2006년 7월까지 미국에서의 삶을 살았습니다. 왜 하나님은 나를 11년 동안 이민자의 삶을 살게 하셨을까? 왜 동부에서 또 서부에서 이렇게 5년 반, 5년 반의 시간을 정확하게 나누어서 살게 하셨을까? 왜 하나님께서는 이 부족한 사람에게 이런 경험 저런 경험을 허락하셨을까? 이것이 지금 와서 코로나의 상황을 직면하면서 더욱더 확신을 갖게 되는 이 코디엠 사역, Korean Diaspora Ministry를 통하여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러한 과정이, 삶의 경험이 저로 하여금 하나님이 지구촌을 어떠한 관점에서 보고 계시는지를 깨달아 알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이었다, 이렇게 여겨지는 것이죠. 카이로스의 시간을 깨달을 때에 크로노스의 삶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겪게 될 이 크로노스의 수많은 시간들이 있을 터인데 그것을 하나님과의 만나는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의 삶의 의미를 찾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관점에서 이제 바울의 오늘 사도행전 20장에서의 행보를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바울은 종국에 그가 로마를 향하여 달려가고 싶었습니다. 그 로마를 향하여 가고자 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 복음을 위해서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시는 그 예수의 말씀을 따라서 바울은 스페인까지, 저 땅끝이라고 생각되는 곳까지 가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의 도시인 로마로 가서 로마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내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된 것이 아닙니다. 아니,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계획하고 준비하고 인간적으로 갔다면 벌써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로마서 12장 1절로 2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바울의 삶은 사울의 삶과 무엇이 달라졌는가 보니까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바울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사울의 삶을 살 때에는 변화가 필요한 생각, 변화가 필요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삶이 되면서 사도행전 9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다는 의미 속에는 말씀을 만난다, 하나님의 뜻을 만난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를 만나고 말씀을 만나고 나서 그의 마음이 새롭게 변화됩니다. 새롭게 변화되어서 이제 그의 삶은 어떻게 됐느냐? 과거에는 내가 옳다고 여겨지는 것, 내 이성이 옳다고 생각되어지는 것, 의롭다고 생각되어지는 것, 하고 싶어하는 것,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일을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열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달려왔던 인생인데, 그런데 카이로스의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에 그가 깨닫고 알게 된 것은 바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성령께서, 내 안에 말씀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면서 나아가는 삶, 그것을 이제 바울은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삶을 살게 된 것이죠. 이것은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계획대로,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날마다 분초마다 하나님, 주의 뜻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뜻이 어디 있습니까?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이것을 묻고 그 들은 음성대로, 그 응답대로 내 생각과는 다르지만, 내 감정과는 다르지만 만나야 될 사람은 만나야 하고 가야 할 곳으로 가는 인생이 바로 바울의 삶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삶이 아니라 성령을 만나서 변화를 받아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을 발견하고 그 뜻을 성취해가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 바울의 삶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삶을 살아오던 바울이 이제 종국에 자신의 사역에 이제 마무리를 해가면서 바울의 발걸음이 로마로 로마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돌아와서 이 본문의 말씀 중에 매우 의미 있는 단어가 4절에 나옵니다. 사도행전 20장 4절에 보니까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바울이 가야 될 길이 있지만 그 과정 속에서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에서 만났던 사람, 베레아에서 만났던 사람, 아덴에서 만났던 사람들, 또 에베소에서, 고린도에서, 수많은 도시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만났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행전 20장 1절로 6절의 말씀 속에서 등장하는 매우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이라는 표현입니다. 함께 가는 자. 여러분은 함께 가는 자가 있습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배신이라는 것, 그런 것들을 당할 때도 있고 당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이 배신감이라는 것, 참으로 당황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분노를 일으키는 단어인데, 누구한테 배신을 당하느냐? 믿는 자에게 당하는 거죠. 믿었던 사람에게, 함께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전혀 나하고 다른 생각을 갖고 같이 갈 수 없는 사람이 마치 함께 가는 것인 양 위장하고 겉으로는 동참하는 것 같고 함께하는 것 같은데 그 마음은 전혀 다른 곳에 있어서 함께할 수 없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겉으로 보기에는 함께하고 있는 것 같이 보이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누가 알겠습니까? 왜 배신을 당하겠어요? 내 판단과 내 경험과 내 생각 속에서 믿을 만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했던 사람이기에 배신이라는 마음이 드는 것이지, 저 사람은 원래 저럴 거야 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배신감이 느껴지지 않죠. 내 그럴 줄 알았다. 내가 그럼 사람 잘 봤지. 뭐 이런 마음은 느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내 생각과 내 경험 속에서 내 능력 속에서 믿을 만한 사람이라고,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이 전혀 다른 행보를 보일 때에 우리는 당황하게 되는 것이죠. 저도 사역을 하면서 참 하나님이 함께 붙여주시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이것을 가장 많이 묻습니다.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바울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나아갈 때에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때로는 믿을 만한 사람도 있었고 때로는 그것을 배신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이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하고 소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네 개의 지역에서 사람들이 소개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참 이 부분이 오늘날 한국 교회 안에서 들여다보면서 우리로 하여금 좀 잠시 생각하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베레아에도 모이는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분명히 거기에 있었을 거예요. 데살로니가에도 있었습니다. 또 세군도와 데베에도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있었을 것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만났을 거예요. 아시아 사람, 그 아시아 지역에도 있었겠죠. 그런데 문제는 오늘날로 말하면 지역교회가 있었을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지역교회에 사역하는 사람들이 단순히 지역에 머물지 않고 더 큰 의미에서의 복음 증거를 위해서 연합하는 모습, 함께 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하여 바울의 사역이 더욱더 확장하고 열매 맺게 되는 것이죠. 이들의 역할이 다 있습니다. 5절에 보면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먼저 가서 할 일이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함께 에베소로 이동을 해서 바울과 잠시 머물다가 바울은 안디옥으로 갑니다. 그런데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에베소에 머물다가 함께 바울을 따라가지 않고 그곳에 머뭅니다. 그러면서 그곳에서 두란노 서원이라든지 나중에 바울이 다시 돌아와서 에베소서의 사역을 준비하는 시간, 에베소에 와갖고 사역할 때에 그 미리 준비하는 과정을 담당했던 것이 바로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였던 것이죠. 사람들마다 역할이 있습니다. 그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역할과 책임을 누가 주시느냐? 바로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성령의 역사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나깨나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귀 기울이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가야 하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 크로노스가 아니라 카리오스의 시간을 가졌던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러한 경험을 갖고 계신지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인생을 허락하셔서 숨을 쉬고 살아가고 있으나 무의미하게 내가 왜 여기 있는지, 내가 오늘 왜 이 시대를 살아가는지, 나는 왜 한국 사람으로 이 땅에 있어야 하는지, 왜 나는 한국 사람인데 런던에 있어야 되는지, 두바이에 있어야 하는지, 아니면 킹스타운에 있어야 되는지, 아니면 저기 리오데자네이로에 있어야 되는지, 멕시코 시티에 있어야 되는지, 뉴욕에 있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아십니까? 부산에 있을 이유, 대구에 있을 이유, 광주, 목포, 서울, 어디에 있든지 여러분이 그곳에 있어야 될 그 의미를 알고 계신지요? 그것을 모르신다면 여러분은 아직 하나님과의 카리오스의 시간을 갖고 있지 못하는 것이죠.
크로노스의 시간은 살되 카리오스의 시간이 없는 삶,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이 없는 삶은 우리에게 무의미한 삶일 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사울의 삶을 접고 바울의 삶을 시작하면서 한 가지 변함없이 그가 원칙으로 삼았던 것이 있는데 그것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기 싫은 거 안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기 싫어도, 내가 만나고 싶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인도하시면 예 하고 갈 수 있는 인생, 어디에 국한되지 않고 머물지 않고 디아스포라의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위하여서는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그 마음, 그 자유함, 그 열린 모습, 그것이 바울이었고 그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 복음을 확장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크로노스의 삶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 위해서는 카리오스의 시간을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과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도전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나만 홀로 두시는 것이 아닙니다. 엘리야만 홀로 싸우는 것 같았어도 7천을 숨겨두셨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모세 혼자 있는 것 같아도 그에게 사람을 붙이셨습니다. 기드온 혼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 미디안 족속을 다 무찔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건데요. 그런데 왜 300명을 붙여줬을까? 왜 다윗에게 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붙이셨을까? 아둘람 그곳에서의 만남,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사람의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속성 속에 뭐가 있냐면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함께 하는 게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도 바울 혼자 해도 할 수 있어요. 예수 혼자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함께하는 자들을 만나게 하셔서 그 함께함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함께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부딪히고 때로는 불편하고 때로는 나와 맞지 않아서 괴로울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과정을 이겨내는 것은, 함께함을 이루는 것은 결국 내 자신을 성장시키시고 나를 훈련하시고 연단하시는 과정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려 합니다 라고 말하는데, 결국 그 말을 정리하면 결국 나를 다듬어 가시는 것이죠. 무엇으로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라고 했어요.
누굴 교육합니까? 남을 교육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나 자신을 교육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다듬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어떠한 존재로 만든 것인가? 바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 무엇으로요? 말씀으로. 누구를요? 나를요. 그 과정을 통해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게 성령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행전은 능력받은 한 사람이 그 능력을 마음껏 뽐내면서 자기 뜻대로 의지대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아니라 성령을 만난 이후에 나는 죽고 성령이 살아서 나에게 역사하셔서 나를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시는 자의 삶의 역사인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는 게 아니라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내가 가고 싶은 곳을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야 할 곳에 가는 것입니다. 나를 죽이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성령께서, 말씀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데, 그곳에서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런 삶을 이루기 위해서 바로 함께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나하고 다른 사람이 함께할 수 있는가? 나를 죽이고 그 뜻을, 하나님의 뜻을 이뤄감에 있어서 함께하는가? 이것을 이룰 수 있는가? 이 훈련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훈련의 그 시간 속에서, 커리큘럼 속에서 사람과의 관계를 훈련하시는 것은 반드시 들어갑니다. 여기에 실패할 때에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기가 어렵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통하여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어디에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의 뜻이 계셔서 오늘 이 말씀을 듣게 하셨고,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상황과 형편과 입장을 하나님이 아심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말씀을 주셨다면 여러분의 크로노스의 시간 속에서 이 말씀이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바뀌어지고, 그래야 해서 이 말씀을 받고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머물고 계신 여러분의 그 장소가 하나님께서 파송하신 하나님의 시간대에 하나님의 장소인 것을 믿고 그곳에서 이루어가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종도 지역도 어떠한 학력도 어떠한 상황과 물질의 많고 적음과 상관없이, 우리의 모습과 상관없이 함께 이루어가는 사역이 있을 때에 그것을 가능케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순종하는 사람들과의 만남일 때 가능한 것이라면, 다른 사람을 향하여 요구하기보다 내가 그러한 사람으로서 날마다 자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중에 많은 함께하는 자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열매를 맺어가는 기적의 삶이, 카이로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